한 이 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거든요. 지금 내려가는 것도 어느 사이클이 이렇게 바운드가 있죠. 뭐 언젠간 그렇게 될 텐데, 어, 그 시점을 이제 어떻게 언제쯤 오느냐. 근데 그 미중 갈등 문제 같은 게 이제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주고, 또 지금 현재 중국이 경제 상황이 썩 좋지 않다라는 거는 그냥 객관적인 팩트입니다. 그 다음에 인구 문제 관련돼서도 지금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가장 비관적으로 보는 데서는 하반기에.
그럼 아무튼 간에 그 지방 소멸을 극복하고 거점 도시로 성장할 곳으로 좀 유력한 지역들이 있다면 어느 곳이 있을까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지금 이제 큰 도시들이겠죠.
음.
근데 이것도 저는 지방 도시를 거점을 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지방 광역시 중심이 될 텐데, 지금 가장 <clears throat> 저는 답답한 게 뭐냐면은 그 균형 발전한다 그러면서 각 지역마다 뭐 특화 산업 이런 걸 갖다가 막 얘기를 해요. 특성화 산업 뭐 이렇게 보는데 전국에서 다 똑같아요. 어디 가든지 전부 다 이차 전지, 뭐 배터, 저 이차 전지, 뭐 반도체, 무슨 뭐 에이아이, 로봇.
아,
아니 그걸 전국에서 다 지자체별로 한다 그러면 그게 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뭔가 특화시켜가지고 각 지역별로 자기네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특화가 돼야 되는데, 근데 뭐 이차 전지 한다 그러면은 이쪽 지자체에서 한다 그러면 여기서 포기할 리가 없는 거거든요. 뭐 이렇게 되고 좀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이런 거를 갖다가 지자체 내에서 정말로 자기네가 특화시킬 수 있는 걸 좀 잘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가보면은 지자체별 특징이 없어요. 특징이 있다면 제주도 정도가 좀 특징이 있죠. 거기는 워낙 다르고, 강원도가 좀 관광 중심으로 뭐 한다 뭐 이런 게 있고, 특징이 없는데, 아, 지방 특화 산업을 어떻게 잘 육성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각 지역별로 그래도 인구를 딱 유지하면서 그 지역 내에 지역 거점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거점이 남아있는 상태로 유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이제 부동산 시장 전망이 좀 많이 갈리잖아요.
네.
그 중국, 일본 등 글로벌 경기가 안 좋은 가운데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향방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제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어서 뭐 저도 정확히 모르고 제가 <clears throat> 근데 그렇긴 하지만 이제 다른 전문가들이 한 얘기를 좀 종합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군데 이제 그전에도 작년부터도 쭉 봤는데, 대부분의 경우 부동산 시장 전망이 썩 좋지 않다. 이거는 뭐 이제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간혹 가다가 아니다, 오히려 지금이 타이밍이다 하는 사람이 소수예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안 좋다는 쪽이 더 많은데, 여기서 대부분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게 결국 금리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미국의 금리가 언제 인하되느냐가 이제 굉장히 포인트라는 거예요. 금리가 인하되는 순간에 주식하고 부동산은 당연히 오르거든요. 음, 그래, 그런데 이 지금 보면은 미국이 상반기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진 않습니다. 작년에도 보면은 여러 가지 뭐 투자은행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리포트를 제가 쭉 받아봤는데, 어, 가장 비관적으로 보는 데서는 어, 두 번 정도 인하할 거다. 음. 하반기에. 그냥 가장 낙관적으로 보는 데는 다섯 번, 상반기부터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다섯 번 정도 인하할 거다. 실제로 미국의 기준금리라는 게 어, 예전에 보면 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사이? 그 정도였는데 지금 오 점 오 퍼센트예요. 한 이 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거든요, 지금.
음.
이거는 미국에서도 이렇게까지 유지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까지 올린 상태로는.
아.
음. 그러면 분명히 이제 그동안 뭐 물가 상승이라든지 코로나 때 너무 많이 풀었던 유동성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금리를 높게 잡은 건데, 지금은 어느 정도 물가 상승이 잡혔다. 결국 통화량도 어느 정도 잡힌 걸로 보고 있거든요. 다만 지금 안심하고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연준에서도 요번에 이제 그 발표가 나왔지만 또 동결을 했죠. 예. 근데 저도 그거는 좀 예상을 했어요. 동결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상당히 시장의 전반적인 전망도 인하보다는 동결일 가능성을 높게 봐-, 보고 있었고, 실제로 동결을 했고, 하지만 하반기에 가면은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제 <clears throat> 그 인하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결국 주식과 부동산도 상, 그 상저하고라 그러죠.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그 유동성이 아무래도 금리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못 사다가 하반기에 금리가 내려가면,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 당연히 따라 내리게 되거든요. 지금 우리나라도 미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높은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금리를 내리게 되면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여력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아마 하반기에 가면 부동산 가격이 좀, 부동산 경기가 조금 회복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예, 어, 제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중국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또 우리나라 인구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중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항상 그 워낙에 민감한 주제예요. 사실 미중 문제라는 게. 근데 뭐 보면은 우리가 지금 뭐 중국 걱정할 때냐 뭐 이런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아, 당연히 우리나라 걱정을 먼저 하죠. 먼저 하는데, 근데 그 미중 갈등 문제 같은 게 이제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주고, 또 지금 현재 중국이 경제 상황이 썩 좋지 않다라는 거는 그냥 객관적인 팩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객관적인 거를 봐야지 우리가 뭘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런 그 올바른 방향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이제 그 말씀을 드린 거니까 저하고 뭐 중국에 대해서 조금 더 낙관적으로 보는 분도 있고 더 비관적으로 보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파급 효과 같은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있죠. 그, 그런 경로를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감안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인구 문제 관련돼서도 지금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다시 이제 리바운드 하는 속도도 굉장히 이제 그 출산율이 지금보다 조금 더 이제 앞으로 쭉 내려가다가 인구가 한 명도 없어지면서 나라가 싹 사라지고 이럴 가능, 이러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게, 이게 리니어 선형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가다 보면 항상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정체가 오고 내려가는 것도 어느 사이클이 이렇게 바운드가 있죠.
음.
뭐 언젠간 그렇게 될 텐데, 어, 그 시점을 이제 어떻게 언제쯤 오느냐, 다시 또 출산율이 뭐 다시 반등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거는 사실은 그 예측의 범위를 좀 넘어서 있습니다. 그런 건 진짜 점장이가 아닌 다음에는 정확히 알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저하고 좀 의견이 다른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제 의견은 이렇고 제가 전망하는 건 이렇다라는 거를 그냥 그 참고로 받아주시고요. 어, 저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그 지나친 비난은 좀 <laughs> 아, 제가 요새 이런 거 얘기를 하면요, 생각이 다른 사람들은 한쪽 입장에서는 이제 또 굉장히 이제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아. 음.
네, 그렇죠.
제가 이제 경험해 보니까 사실 그 댓글을 약간 그렇게 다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다수의 의견은 아니고요.
네. 네.
보니까 극소수의 의견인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 저도 그건 아는데, 이제 저, <clears throat> 제가 항상, 항상 당부드리는 거는 어느 쪽이든지 극단적인 생각은 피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까 미중 문제도 그렇고, 이 인구 문제도 그렇고, 이렇게 가다가 뭐 완전히 망한다, 뭐 이렇게 가면은 뭐 백 퍼센트 성공한다, 이런 식의 좀 극단적인 견해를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꼭 댓글을 떠나서 뭐 경기, 세계 경제 문제라든지 뭐 글로벌 패권 문제도 그렇고, 특히 경제 문제는 더 그런 게 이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누가 승자냐.
음.
스포츠랑은 다릅니다. 스포츠에서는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지만 경제는 절대로 제로섬이 아니에요. 둘 다 같이 동반으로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동반으로 나빠지기도 하는 거고 한데, 너무 지나친 대결 구도로만 지금 보는 사람들이 있어서 저는 그런 거는 좀 지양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네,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뭐 사실 저희가 이제 투자 채널이긴 해서 그런 가운데서도 워낙 최근에 지정학적인 그런 이슈가 중요하다 보니까 다뤄드리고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약간 이념적으로 가면은 사실 투자에 성공하기 힘들거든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정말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무엇이고 그건 좀 현명하게 잘 판단한다면은 분명히 여러분들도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조현승 박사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